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구원함을 받았다는 것은 먼 나라로 떠나갔던 아들이 다 망하고 아버지 집에 돌아와 아버지의 마음과 하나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서 피조물이 탄식하며 기다리는 허무한 데 굴복하게 하는 세력은 바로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죄의 권세 아래에서 신음하는 존재는 비단 우리 주변의 피조물뿐만 아니라 가장 먼저는 죄의 법 아래에 놓여서 허덕이고 있는 우리 자신이기도 합니다. 사도 바울은 칠 장에서, 로마서 칠 장에서 인간의 내면의 철저한, 처절한 갈등을 솔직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치 아니하는 바 악은 행하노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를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로마 성경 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에 잘 나타나 있죠. 우리가 아무리 선을 행하고자 발버둥을 쳐도 우리 육신 안에 깊이 뿌리 박힌 죄의 법이 우리를 사로잡아 원치 아니하는 악으로 이끄는 이 비참한 현실을 바울은 토로합니다. 그래서 결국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오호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하고 칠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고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이 우리의 뜻이 아니라 굴복하게 하는 세력이 있다고 말씀하신 그 세력의 실체를 바울은 바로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옛 남편이 죽고 새 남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옮겨가는 부분, 로마서 칠 장 후반부와 팔 장은 바로 이 누가 여러분 나를 건져내랴 하는 절망적인 질문에 대한 해답이며 희망적인 여러분 비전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연약함과 죄의 법 아래에서 자유를 갈망하는 우리를 건져낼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은 칠 장의 절망적인 탄식에서 벗어나 새 남편이신 예수님 안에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이 진정한 자유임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 성경 팔 장 일 절 이 절이죠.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여러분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를 누리는 것은 결코 우리 자신의 노력이나 의지로 여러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주어진 구원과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로 가능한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십니다. 내가 약할 그때가 곧 강함이라는 여러분 고백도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우리 자신이 죄 앞에서 얼마나 연약하고 무능한 존재인지를 깊이 깨달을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안에서, 우리 안에서가 아닌 주님 안에서 참된 힘과 능력과 자유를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약함을 인정하고 주님께 전적으로 의지할 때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며 하나님의 거룩하시는 거룩하신 여러분 그리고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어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땅에 살면서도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평안의 세계, 빛의 세계, 복된 세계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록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전히 죄의 유혹과 육신의 한계 속에서 탄식할 때도 있지만 우리에게는 사망의 몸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주님이 계시고 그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성령님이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로마 성경 팔 장 이십일 절의 소망처럼 이 땅에서부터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의 자유를 맛보며 나아가 피조물조차 간절히 기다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나타남을 통해 온 세상에 이 자유와 평안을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고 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